편인의 운이고요. 그러면 쉣이에요. <laughs> 이분께서는 정화일주로 태어나셨고요. 그쵸? 정화일주에게 지금 내년 25년은 편인의 운이고요. 그러면 쉣이에요. <laughs> 내년은 이제 외롭고 고독하고 힘들 일만 남았어요. 다만 나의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 편재, 금. 자, 나무가 왔으니까 금으로 쪼갤 수 있어요. 얘 할 일이 생긴 거예요. 그쵸? 얘 입장에서 얘는 너무 힘드네. 얘 입장에서 편인 을목은 너무 만만하네. 그럼 무언가를 할 텐데, 그럼 겁재잖아요. 근데 겁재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사화 안에 무경병이 들어있어요. 상관 정재 겁재예요. 그러면은 애들 데리고 사람들 데리고 상관지대에서 돈을 빼먹겠다는 거예요. 말을 바꿔볼게요. 나한테 다가오는 애들이 나한테 상관지 돼가지고 돈 내나 하겠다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래서 나는 어쨌든 사람들이랑 좋게 말하면 동업, 나쁘게 말하면 경쟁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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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말하면 덩어리진 어떤 그룹이잖아요. 사유축. 그러면은 얘네들 덩어리를 갖다가 내가 어떻게 나의 사회에서 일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25년에는 무조건 동업이나 사람들 찾아서 일을 시켜라 인 거고, 본인께서 어쨌든 편재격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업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업이 편인, 아이디어, 편재 현실감으로 쪼각내는 거, 그쵸? 그러면 기획자로서 내가 하는데 어떻게 개고생하면서 <laughs> 어떻게 어두운 세상에서 개고생하면서 밤에 들어가서 개고생하면서 또는 물장사하면서 <laughs> 하시면 되겠고, 또 하나 노란색이 안 보이네요. 무식상이에요. 무식상이면 손발이 없고 말을 할 줄 모르고, 그럼 본인은 재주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무능한 거죠. <laughs> 그러면 나의 무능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인간들 다 모아가지고 니들 이렇게 와가지고 내 공간에서 니들을 활개치게 해줄게. 대신에 권위로 니들한테 명령할 거야. 근데 그 자격은 내가 갖추고 있을게. 그 자격 언제? 25년에 줄 거야. 근데 엄밀히 말하면 겁재가 들고 오는 자격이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무조건 동업, 거의 자격을 갖고 오는 사람하고 내가 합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는 사람을 찾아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시다시피 역마, 역마, 역마. 그쵸? 또 역마, 역마. 계속 돌아다니셨죠? 이번에도 돌아다니셔야 돼요. 근데 이걸 이제 만약에 사람으로 찾아봅시다. 사람 찾아 헤매 다니는 거예요. 연인 만나기 쉬울까요? <laughs> 아니지, 아니지. 계속 돌아다니 만날 수도 있겠지. 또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laughs> 찍어놓고 있으면 되지. 그 다음에 이 집안의 화두는 아버지잖아요. 자, 아버지의 존재가 이때 영향이 커요. 언제부터? 22, 23, 24, 25. 녹색이 왔었잖아요. 녹색 왔을 때 얘 써먹으니까 컸었죠. 그럼 이거 지났어요. 26년이 되면 병신합 되잖아요. 그럼 이제 아버지 영향력에서 벗어나거나 진짜 진짜 나쁘게 말하면 아버지 우환이 있을 수 있어요. 아버지 건강관리 같은 거 잘 하셔야 되는데 여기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때리잖아요. 그쵸? 아버지 만약에 회사를 본인이 가져올 수도 있는 거야.
이게 국가자리, 조상자리, 관성, 간판을 내가 가져오는 거잖아. 26년도에. 그러면은 만약에 시나리오를 짜보자면은 우환이 있어가지고 이걸 내가 가져온다. 4, 5미로. 그래서 그 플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26년 되면은 아버지 영향력이 아닌 내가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가장 아름다운 시나리오. 나쁘게 얘기하면은 내가 떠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궁금하신 거. 연애운, 연애운. 아직도 궁금해요, 연애가. <laughs> 아, 늘 굶주리시구나. 늘 굶주리시구나. 자, 퉁쳐서 외국인. 자, 내가 백인이에요? 흑인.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에요? 뭐 해외에서 다른 데 돌아다니면서. 겁재 안에 재성 들어있어요. 흔한 말로 사주적으로만 놓고 보면 내 사주적으로 보면은 부인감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내가 남편감을 찾을 때 나보다 어린애를 찾아도 되죠. 제일 싫어하네. <laughs> 미감 봐, 미감. 자, 그럴 수도 있고 또는 한 명한테 정착 안 해도 되지. <laughs> 굳이 겁재니까 당신 돈 보고 당신 뭐 사주면 밥 사주면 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얘도 역마잖아. 나도 내 마음이 떠돌이라 하지만 얘도 마음이 떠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밥 사주고 데리고 놀다가 보내고 <laughs> 밥 사주고 데리고 놀다가 보내고 하면 좋겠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그나마 올해는 내가 기대해 볼 만하고, 내가 4명이나 오래 살린다 쳐. 26년 되잖아요. 40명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원수가 훨씬 더 많으니까 이 26년도 나쁘지 않고 27년도도 나쁘진 않다. 어쨌든 내년에는 연애 운이 좋습니다. 건물 매입. 아니요. 이 인생 있을 때까지 가야 돼요. 여기 되면은 비겁이 많기 때문에 분탈 나요. 하지만 관을 써야 뭔가 문제가 생겨요. 그럼 난 재판 가겠다가 되는 거야. 어째 25년에는 본인 생각한 대로 경매도 되겠지만 문서를 받아봤더니 이게 생각과 달라. 이런 거. 그런 거라서 어차피 아버지께서 알아봐 주실 거 아니에요? 아예 안 알아봐? 이거 봐요. 사람 데리고 오는 문서잖아요. <clears throat> 무조건 본인 사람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사람한테 정보 받아내야 돼요. 본인께서 기획을 다 하는 분이에요. 근데 사실 이렇게 계속 말하지만 아버지를 벗어나 살 수가 없어. 본인은 아버지를 벗어날 수 없어. 아버지한테 물어봐야 돼요. 아버지 나서실 것 같은데? 이제 본인 마음대로 하시고요. 결정은 본인이 하시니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플랜까지 싹 끝낸 다음에 들어오는 문서거나 아니면 제가 생각한 대로 경매야. 근데 이거를 내가 하는 게 아니라고. 이 사주는 아빠가 하는 거라고. 내가 봤을 때 가만히 안 있어. 쟤 저러다 사고 친다. <laughs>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을목 들어있어요. 여기에 을목 들어있어요. 여기에 을목 들어있어요. 22, 23, 24년도에 지었거나 문서를 당시 받았거나 아니면 준공이 그때 났거나 뭔가 그때 서류 처리가 돼 있는 거. 자, 지금 운이 사화대운이고 사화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교차로 이렇게 완전 번화한 직전 동네가 되는데 불모지하고 아니면 이거는 알짜배기란 뜻이 있어요. 내지는 축축한 곳, 그러니까 포구, 마포 그런 거. 성수도 포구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